어, 장성에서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 계룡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뉴 골드 박은미입니다. 저희 스폰서님과 상위 스폰서님은 Exec Gold이신 박정서 스폰서님이십니다. 제가 처음 인생의 전환점을 가지게 된 유사나, 어, 인생의 전환점은 한 번일 줄 알았는데 골드가 되고 나니까 또 한 번의 인생의 전환점이 오더라고요. 처음 제가 유사나를 만난 서른여덟 살 그해 이른 봄이 되기 전에 저희 아버지가 육십아홉으로 암투병을 하시고 돌아가십니다. 자식들, 저희 부모 세대가 다 그렇죠. 자식들 이제 다 키우고 누리고 함께 할 수 있을 시간쯤 정말 여유로웠을 텐데 아무것도 누려보시지 못하고 갔던 아버지를 보면서 참 덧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인생의 데드라인을 칠십오로 잡고 돌아봤습니다. 남은 삼십 년, 살아온 시간보다 짧은 삼십 년을 나는 어떻게 보내야 하나. 남편의 안정적인 직업에 등입어서 아이 셋을 키우면서 너무나도 편안하게 살아갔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갈 수 있었고 늘 감사한 삶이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더라고요. 가정주부들은 앞을 내다보거나 미래를 계획하거나 무언가 설계한다는 자체를 생각해보지 않는 것 같아요. 저처럼 인생에 뭔가 전환점이 있으신 분들은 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 제 인생의 전환점 서른여덟 살 그해 시월에 그 전부터 저는 네트워크라는 직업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나의 남편의 직업처럼 돌아다녀야 되고 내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꾸려온 가정을 유지하면서 내 노후를 우리 아빠처럼 그렇게 하지 않아. 적어도 오십에는 우리 아이들과 하다못해 제주도 여행이라도 시간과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 떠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둬야 되겠다. 그렇게 시작하고 찾아본 게 네트워크였고 유사나를 만났습니다. 그렇게 만나 지금까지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제 성격 탓에 많은 시간을 의심을 하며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당차게 시스템이나 교육에 참가하지 못했습니다. 왠지 세뇌받을 것 같고 뭔가 당할 것 같은 느낌에 저는 그저 지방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어떻게 해보려고 많이 아둥바둥했던 시간들이 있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아까운 시간이고 지금 무언가 주춤거리고 결단의 필요성을 느끼고 지방이고 뭔가 아, 나의 이 맞춰주지 않는 이런 환경 탓에 주춤하신 분이 있다면 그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가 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골드라는 직책을 하면서 처음으로 꿈을 꾸어봤는데 전 유사나로 골드도 생각지 않았었고 그저 어, 내가 조금 더 여유로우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했었는데 이제는 어, 나도 루비가 되고 에메랄드가 되고 스타가 될 수 있구나. 단지 이 시간 조절도 이제 내가 할 수 있구나라는 확신이 그려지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앞에 스폰서님들이 하시고 모든 리더님 하시는 말들 하나 틀린 게 없다라는 생각 너무 많이 듭니다. 힘내셔서 이천십칠 년 모두 골드 가고 롤, 루비 가고 에메랄드 가는 그런 유니스타즈 그룹이 됐으면 합니다.